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누가 이웃이 되겠느냐입니다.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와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던 것이에요. 율법사가 답을 알지 못해서 질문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답을 하시는 대신에 질문을 하세요. 율법에 무엇라 기록되었으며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질문하시죠. 율법 교사가 답합니다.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죠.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율법 교사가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일까요? 이번에도 예수님은요, 대답 대신에 비유를 들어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질문하시는 거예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우리도 주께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답해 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본다면 몰라서 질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면서 시험하려 들거나 알면서 그렇게 살다 보면 손해가 나고 불편하고 귀찮아지고 고단해지기 때문일 때가 많아서 그래요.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율법 교사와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알기는 많이 압니다. 그러나 아는 것을 실천하지는 않습니다. 실천하지 않는 앎이 얼마나 영향력이 있을까요? 유대인들은 아는 것을 행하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것은 정말 착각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앎은 우리를 제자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십팔 절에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도 아는 것과 믿는 것을 행하며 살아가는 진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질문하는데요. 바로 답해 주시기보다 질문하시거나 다른 상황으로 인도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선택하고 헌신하도록 하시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 선택하지 않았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고 남 탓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생각하게 하세요. 그래서 지혜를 주시잖아요. 그리고 기도하게 하세요. 그렇게 주님의 뜻을 찾도록 하시고 찾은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헌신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선한 사마리아 비유에 등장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은 동족인 유대인이 강도 만나 길가에 버려져 있는데도 보살펴주지 않습니다. 유대인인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길 가던 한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이 유대인인지 이방인인지 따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자주 따져요. 사랑할 사람과 그렇지 않을 사람을 구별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그 구분과 차별의 벽을 허물라 말씀해 주십니다. 율법학자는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묻죠. 이웃에 대한 범위를 묻는 거예요. 유대인들 중에서 어디까지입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네가 그런 이웃이 되라. 네가 그의 이웃이 되어라 말씀하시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을 구분하지 말 것과 그가 누구든 자비가 필요한 자들을 돌봐야 한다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이십팔 절에서 이를 행하라 하셨던 말씀을 삼십칠 절에서는 좀 더 확장시켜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삼십팔 절부터는 예수님 일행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던 중에 어떤 마을에 들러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와 함께했던 이야기가 기록이 됩니다. 마르다는 언니로서 자신의 집을 방문하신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일하는 거예요.
여정에 지친 예수님과 그의 일행들을 돌보는 일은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그들을 영접하는 가정에 머물도록 하셨고 그와 그 가정에 샬롬의 복을 빌도록 하셨잖아요. 마르다의 섬김은 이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느 순간 동생 마리아가 부엌이 아니라 예수님 곁에서 말씀을 듣느라 일을 돕지 않는 것입니다. 약간의 불만이 생기고 성질이 나요. 그래서 예수님께 마리아를 혼내달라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르다도 선한 일을 하고 있지만 마리아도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당시 여성들은 부엌에서 일하는 것이 미덕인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 미덕이 강조가 되어버렸고 경직된 문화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이 틀을 깨십니다. 여성들이 교육받을 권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십 절에 기록된 이 마르다의 모습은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마음이 분주함이 불평과 불만이 되고 은혜를 잃어버리게 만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의 섬김도 마리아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모습도 모두 귀하게 여기시고 존중해 주셨습니다. 부산에 제가 한때 머무는데 마마클럽에 대해서 듣게 된 적이 있습니다. 마르다의 섬김과 마리아의 기도를 실천하는 어머니들의 모임입니다. 너무 귀하다 생각했어요. 우리 공동체에도 마르다의 섬김과 마리아의 말씀을 사모함과 기도운동이 일어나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마르다의 섬김과 마리아의 말씀을 사모함과 기도하는 열정이 저와 우리 공동체 속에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